늙어서 절대로 매달리면 안 되는 5가지 집착. 딸한테 문자 100통 보냈는데 답장이
엄마 바빠.
그날 저 병원 실려갔어요. 근데 이거 하나 바꿨더니 딸이 매일 전화합니다. 70 넘고 나서야 알았어요. 첫째, 자식 효도 기대하는 순간 불행 시작이에요. 그냥 놓으세요. 그러면 애들이 먼저 연락합니다. 둘째, 체면. 마트 특가 행사 갈 때 창피하세요? 한 달 뒤 50만 원 차이 납니다. 셋째, 건강 자만. 계단 10층 뛰어 올라가며 나 아직 팔팔해 하세요? 무릎이 먼저 알아요. 무리하면 바로 무너집니다. 넷째, 돈 집착. 안 쓰고 모으세요? 천국 가서도 후회합니다. 지금 맛있는 거 드세요. 다섯째, 과거 미련. 그땐 좋았는데 하고 보내세요. 그 시간에 오늘 커피 한 잔 마시세요. 지금 이 순간이 바로 인생의 황금기예요.